칠 번은 제가 하도록 하고 그냥 갈게요. 들어가시면 얘기해주세요. 네. 시작하셔도 됩니다. 하프 공주는 제가 거의 못 봤거든요. 보통 풀만 봤는데 하프 어, 어떻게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콤보 잘 넣으시는데요. 바람 깔아주기를 시도했으나 그 사-, 틈을 비, 비집고 들어온 소식이 공중 콤보 넣었고요. 하지만 공잡이 안 되기 때문에 반격을 허용했죠. 어이구, 바람. 바람 견제. 아이고.
라운드 투 파이트.
공중잡기로 마무리하는 게 그래서 중요해요. 안 그러면 잘못하면은 동등 상태에서 심리전 걸려서 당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완전히 넓은 사거리에 토노시키가 맥을 못 추고 있죠. 가드를 좀 붙일 필요도 있다고 보여져요. 어, 블러드 히트로 지금 회피 한번 하고 콤보를 이어갔는데 콤보 성공률이 그다지 좋지 않아요 지금. 어, 하단 두 번 때렸고 reversal로 회피. 지금 바람으로 접근 못하게 다시 한번 두 번 하단. 아이고, 뒤쪽 뒤쪽. 어, 허치는 바람에 아, 나오기 전에 꺼시면 일단은 사 번 고모님이 지셨고 오 번 고모님 준비해주세요. 방송 끊기나요? 준비되면 얘기해주세요. 예? 글쎄요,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네, 시작하셔도 됩니다. 과연 아까 보여줬던 그 바람 장막을 어떻게 시온이 뚫고 들어갈 것인가? 시온의 사거리가 그렇게 긴 편이 아니거든요. 하단 심리전 역가드. 아이고, 이거는 command 실수인가요? 저걸 날릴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아, 싱크가 밀려요? 일단 이 경기 끝나고 제가 좀 알아볼게요. 오, 지금 콤보가 좀 멋있게 들어갔는데. 하단 공중 긴급 개방으로 탈출, 정가드 중단, 하단 들어갔으나 대공 캐치, 하단 정가드. 아이고, 총은 잘못 나-, 잘못 쏜 것 같죠? 바람, 아, 이건 콤보 미스, 구석, 바람, 역으로 역 뒤집어 보려고 했지만 다시 한번 구석으로 물렸고, 탐색전 중단, 나, 나가지 못하죠? 어, 이건 안 끝날 텐데. 아, 낙해시 가능하네요. 지금, 지금 싱크 안 맞아요, 많이? 싱크가 많이 안 맞나? 우리 싱크를 어떻게 맞춰야 되나? 제접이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예 방송을 껐다 키라고요? 아, 네네네. 경기 시작하셔도 됩니다. 자막 바꿔야죠.
근데 이거 보면 맵을 이 맵으로 고정을 하시는 걸 보면 저분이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 맵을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이 맵을 웬만하면 공식전에서는 이 맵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맵을 쓸 줄 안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게임을 해보신 사람이다. 어, 이거는, 이거는 command 실수죠? 원래 저거는 함부로 쓸 일이 아닌데. 역으로 넘어갔고, 뒤잡기, 공중 콤보, 구석, 몰았고, 낙법, 들어오는 걸 다시 한번 카운터로 캐치, 다시 한번 낙법. 이것도, 어, 이거 낙법 잘못 치면 죽어요. 중단, 삼 타로 그 강제개발, 바로 기습, 기습 아크 드라이브. 요거는 공중 가불이죠.
ラウンドツー、ファイト。
지금 멋있, 멋있는 승리를 보여줬습니다. 지금 구, 이번에는 구석으로 몰렸을 때 어떻게 탈출하는가? 계속, 어, 이거는 하단 가드만 너무 붙이고 있다가 중단을 얻어맞았죠? 오, 지금 중단을 잘못 봤어요. 아이고, 각켄 실벙을 시도를 했으나 포팩을 당했습니다.
ラウンドスリー、ファイト。
중단, 하단. 오, 이거는 상당히 화려한 콤보였는데? 이거는, 아, 야. 육 번 고모 패배입니다. 근데 방송이 지금 문제라고요? 아, 그럴까요? 일단은 제가 방송 한번 터트려 볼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아, 캡처 설정을 다른 걸로 했다가.